네, 이번 주는 비가 그친 후 올가을 첫 한파특보가 예상됩니다. 자세한 주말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일요일 아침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한파특보가 내려지겠는데요. 토요일 낮 기온 전날보다 4도에서 10도가량 낮아져 쌀쌀해지고 일요일은 여기서 10도에서 15도가량 큰 폭으로 기온 뚝 떨어지는데요. 서울 아침 기온은 1도까지 떨어지고 여기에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는 영하권을 보이겠습니다. 한파특보는 매우 춥거나 최저기온이 전날보다 10도 이상 떨어져 3도 이하를 나타낼 때 혹은 급격한 저온 현상으로 피해가 예상될 때 내려집니다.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길 바랍니다. 금요일부터 내린 비는 토요일 오후부터 차차 맑아져 일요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. 토요일까지 동해안 지역으로는 10에서 40mm, 수도권과 영서 북부를 제외한 그 밖의 지역에 5에서 20mm 정도의 비가 이어지겠습니다. 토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12도, 강릉 15도, 낮 최고기온은 서울 13도, 광주 16도, 대구 18도가 되겠습니다. 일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1도, 춘천 0도, 대전 1도, 부산 5도로 뚝 떨어지고 낮 최고기온은 서울 11도, 강릉, 광주 13도, 부산 16도가 되겠습니다. 다음 주 아침 기온은 1도에서 14도, 낮 기온은 13도에서 22도 분포 보이고 19일 화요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오겠습니다. 이상 주말 날씨였습니다.